치료실 슈퍼 바람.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이곳에서 청산한다!
총 공격을 시작하지! 얽혀들어라. 헛! 아프다고 울지 마.
무상의 바람 복제.
어떤 수가 나오려나? 휙! 회수.
여명이여, 강림하라!
예. 모조 태양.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가반사.
미안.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아! 아! 따라잡을 수 있어요.
피어나라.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허영무병이야. 얌전히 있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제게 맡기세요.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결국
따라잡을 수 있어요.
감기 조심.
이게 하늘의 이치다.
위협을 지켜보거라.
바위의 무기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샷! 얏! 얏!
마무리. 작업 끝.
이곳에서 청산한다!
치료실 슈퍼 바람 모듈.
이깟 상처 따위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여명이여, 강림하라!
총 공격을 시작한!
육삼공팔십.
잡았다. 헛! 헛! 얽혀들어라. 조급해.
아차, 흡착력 테스트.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조확산 상. 육삼공팔십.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여명이여, 강림하라!
모조 태양꽃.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얼어붙어라. 예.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
난공불락.
제게 맡기세요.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해. 헛! 헛! 야! 야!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야! 자! 야! 자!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피어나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녀반석.
성격도 참 급. 생명 창조의 법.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군요.
감기 조심. 얌전히 있어.
피어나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얏! 얏! 얏!
들어보자. 어디 있을까?
모조 태양.
구슬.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얼어.
잡았다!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폐하의 힘으로 보호해 주소서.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야! 얏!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잡았다! 맞지.
총 공격을 시작하게! 불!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테스트. 육삼공팔십 바람 유닛. 칠오십 슈퍼 바람 모듈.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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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하! 야! 안전거리 확보. 샷!
이깟 상처 따위! 자, 아프다고.
불타올라라!
흡착력 테스트. 야! 핫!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헛! 헛!
좋아! 출발! 총 공격을 시작하게!
자!
여명이여, 강림하라!
조확산 상태. 핫!
우함! 불타올라라!
헛! 얽혀들어라.
핫! 육삼공팔십.
이깟 상처 따위!
자! 안전거리 확.
화염이여, 불살라라!
따라잡을 수 있어요.
마녀반석.
제게 맡기세요. 얏!
샷. 미안. 이건 어때?
이게 하늘의 이치다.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경천 해체.
피어나라. 감기 조심. 얼어붙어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생명, 창조의 법칙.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얌전히 있어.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자!